원샷이에요?
일단 아니요.
3딜이었어요?
그건 못 봤는데 그래도 조씨님의 그것만 해도 원콤이 되게 세요. 그 아예 그
이거 안 따라갈래요? 저거?
따라가실래요? 아니 너무 근데 저희 버프가 좀 없긴 해요.
내려갔어요?
네.
어떻게?
올라가서 먹으면 돼.
가시죠, 가시죠. 가서 그럼 초반에 버프를 좀 빡시게 먹어야겠네요.
그 왕실헬멧에 그 미워 로브에 그 지옥불 포션 8T 가져왔고 바돈이에요.
아니 슌카님 같은 기런 죽이기에 좀 맞들리셨나봐요.
아, 아니야.
<laughs> 잡아보시죠.
근데 조씨님이 체급이 좀 있어서 <laughs> 상대하기 재밌긴 해요. <laughs>
제가 조스님이랑
완전 잡실이랑 네.
뮤투 아니에요? 다른 애 보?
또,
그럴 수도 있는데 특이한 게 지옥불이라서 그 부분은 잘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친구 한 명은 못 봐가지고 한 명에 따라서 완전히 원샷일 수도 있고.
아, 빠르게 한번 조스님 스캔해봐야겠다.
머리가 특이해서 아마 맞을 거예요.
아, 다른 팀이 누군지, 다른 팀 누군지.
아,
인스펙하는 중입니다.
그 바돈 W 맞으면 진짜 원콤 날 수도 있어요.
저희 근데 아직 버프는 적은 편. 바돈. 왕실헬멧 바돈.
네, 맞아요. 한 명이 누구예요?
듣보잡. 하나는 힐러요. 홀리 힐러.
아, 홀리.
방패든 holy healer. 마나 방패.
그냥
Unbreakable 그 방패.
그렇죠. <laughs> 김말로서.
바돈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바돈. 바돈이 왕실 샌들이거든요. 그거 놔두면 되게 아플 거예요.
예, 그리고 아예 방어 스킬이 없죠.
티밍 하자고 하시나요? 뭐라고 왔나요?
아니 저보고 저희 보고 도망갔다고 그냥 말씀하시는데 어디로 갔?
아, 방심, 심리전을 거시네. 방심한 척 하시는데. 아, 방심하게 만드시네.
아, 그 1.5밀씩 먹었대요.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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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근데 올라가신 것 같은데 지금 말하시는 거가.
어, 어,
어,
어, 아이고 여기 일단 마무리할게요.
하나만 잡아. 이것도 잡아줘야 돼. 위에 거 같이.
예.
저 15셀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대답이 없으신데? 아.
하고 있으신 거 아니에요?
다시 들어오시거나 한 것 같아요. 올라가셨대요.
아, 올라가셨대요?
1.5 예, 1.5 예.
아, 그럼 우리 낚였네.
<laughs>
Contact north?
어, contact?
이거 예.
Dual sword?
예.
Dual sword 봐도 돼요.
예, 듀얼 볼게요. 일단 터져가지고 좀 느린데. Healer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예, 일단 앞라인부터 볼게요. 예. 아.
아.
이 healer 봤어야 돼. 이거 이렇게 되면 그 병사 뭐 stat이 쌓여가지고.
까비요.
까비 까비. 일단 두 분 사셨어요?
전 죽었어요.
아, 예. 이 healer 봤어야 돼 이거. Healer 봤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Dual sword가 저거 그걸 입어가지고 루비 robe.
아, 문제는 그게 그 Blood Moon이 같이 붙어서 stat 돼서 와가지고 그 병사 뭐 stat이 다 쌓여요. 저렇게 되면.
불문은 못 봤어요. 뭐 갑옷이 뭔지.
예, 저도 확인은 못했는데 아마 병사 암호가 아니었을까. 뒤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까비 까비. 이 healer가 Guardian Helmet에 갑옷이 성직자 로브 하나였어요. 아. 지금도 것 같아요.
Buff 차이는 얼마나 났지? 걔네 buff 몇 개 있었어요? 그냥 같이 정신 못.
Buff 못 봤어요. Buff는 못 봤고.